안녕하세요, 이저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냐? 어, 저는 오늘 해운대입니다. 오늘 이제 벡스코에서 동해선 내려가지고 오늘은 장산 누리길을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 지금 요즘 너무 좀 먹어가지고 <laughs> 너무 무거워지는 느낌이라 좀 움직이려고 나와봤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미세스 매기님께서 갔다 왔는데 좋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오늘 한번 나와봤습니다. 가시죠. 네, 장산 누리길은 장산 성불사에서 시작해가지고 반송까지 이어지는 길입니다. 거리는 얼마나 걸리는지 지금 까먹었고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laughs> 어, 땀이 나네요. 집에 가고 싶네. 아니, 자, 우선 한 삼분의 일 정도 왔습니다. 삼분의 일 정도 왔고, 어, 분명히 제가 나왔을 때는 하늘에 어, 아무것도 안 보이고 <laughs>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진짜 뿌옜거든요. 근데 여긴 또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해쨍쨍 큰일 났네. <laughs> 안 그래도 지금 습해서 날씨가 덥거든요. 근데 이제 햇빛까지 뜬다고? <laughs> 아, 생각보다 아까 좀 산길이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꺼내지를 못했어요. 지금은 좀 진정을 하고 좀 편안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까 데크길이 예뻤는데 아버님이 계셔가지고 뒤에 아, 중간중간 막 어머님 아버님들 막걸리 한 잔 막 <laughs> 많이 하시네요. 아, 요즘 제가 금주를 부탁해 드라마 보고 있거든요. <laughs> 제목만 그냥 봐도 바로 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요즘 이제 보고 있는데 재밌습니다. 저 또한 술을 아주 <laughs> 부끄럽게도 즐기는 사람으로서 공감되는 것도 많고 <laughs> 맞지 맞지 막 이렇게 하면서 열심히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와, 아니 확실히 해가 뜨면 더워서 <laughs> 좀 힘들기는 해도 아, 예쁘긴 예쁘네.
아, 진짜 이쁘네. 아, 그래도 그냥 늦잠 자고 퍼질러 있을 수도 있었던 주말에 네, 저를 먹이기 즐거워하시는 우리 미세스 매기님 덕분에 좋은 길 걷고 있네요. <laughs> 아니, 맛있는 걸 먹는 건 너무 좋고 살찌는 건 싫고 또 살을 빼려면 운동을 해야 된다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먹는 건 좋은데 운동은 너무 하기 싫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니 이거. <laughs> 큰일이 났어요. 뭐 어디선가 이제 나이가 들면 한 살 먹을수록 살이 찐다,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씩 는다 막 그러던데 하, 미치겠습니다. 전 지금 뭐 일 년 이게 아니라 막 거의 일 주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좀 심각하네요. 큰일 났네. 진짜 굴러다니겠어. 그래도 더 놀고 싶어요. 어, 저 진짜 일하는 방법도 까먹은 것 같아요. 출근이 뭐죠? 약간 <laughs> 월급이랑 퇴근만 기억해요. 출근은 뭐죠? <laughs> 큰일 났다. <laughs> 대박. 우와. 아. 우와. 안녕하십니까, 이조아입니다. 저는 오늘 낙동강 하굿둑입니다. 왜냐? 짜잔! 갈맷길. 아, 아까 모르고 저 다리를 건너고 있었어요. 분명히 지도 보고 아 맞아, 다리를 안 건너는 코스구나 라고 해놓고 또 보고 건너고 있었네. <laughs> 아무튼 다리를 건너디 말디 오늘 제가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하단까지는 왜 왔느냐? 바로 갈맷길 육 다시 일 코스를 위해서입니다. 어, 육 다시 일 코스는 여기 낙동강 하굿둑에서 구포역까지 쭉 요렇게 강변 따라 걷는 길이고요. 그 뭐 블로그나 유튜브 이렇게 리뷰를 좀 보니까, 걸어본 사람들의 리뷰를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진짜 이렇게 똑같이 반복되는 길이라서 조금 지루하거나 피로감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반복에 의한 뭔가 새로운 뭐 이렇게 막 다양, 다이내믹한 <laughs> 그런 게 아니라서. 네, 근데 그래도 이제 코스들 중에서 좀 접근성이 그나마 좀 좋은 곳으로, 제가 그때 남은 코스 중에서 대중교통으로 이제 출발점과 종착점이 좀 대중교통을 타고 왔다 갔다 하기에 용이한 곳을 좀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 아까 하단역에 내려가지고 잠깐 이제 걸으면서 주, 주변을 좀 보는데, 아, 그때 이제 제가 살던 동네도 좀 생각이 나고, 여기 조금 이렇게 도움받았던 <laughs> 지인도, 네, 좀 미안한 마음이 있는 지인도 좀 생각이 나고 하네요. 아무튼 오늘 여기는 십삼 킬로미터, 총 거리 십삼 킬로미터고요. 세 시간 정도 소요 예상이라고 하던데 우선은 좀 열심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 원래 날씨가 쨍쨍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구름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옆에 이제 강이 있다 보니까 바람도 좀 살랑살랑 부네요, 다행히. 그래서 뭐 그렇게 많이 <laughs> 그때 그 장산 누리길 때 햇볕이 쨍쨍했는데 그 길 걷느라 <laughs> 조금 뱄거든요. <laughs> 좀 지치더라고요, 사람이. 근데 이제 오늘은 아무래도 바람도 좀 불고 구름도 좀 있어서 햇빛이 좀 덜 쨍쨍거려가지고 열심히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반 정도 지났습니다. 아, 반 이상 지났습니다. 중간 인증대도 지났고, 이제 요 삼락 생태공원 안으로 쭉 이제 갔다가 길 따라서 쭉 직진해서 구포역까지 가면 됩니다. 길이 진짜 쉽네요. 찾는 것도 별로 어려운 게 없고, 물론 저는 이제 처음에 실수를 했지만 <laughs> 네, 찾는 것도 별로 어려운 게 없고, 길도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평길이에요. 평지라서 뭐 등산을 한다거나 <laughs> 막 오르락 내리락을 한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네, 좋습니다. 그리고 삼락공원 들어오니까 매점도 중간중간에 트럭에 있네요. <laughs> 그래서 뭐 먹거나 쉬거나 중간중간 벤치나 이런 것도 잘 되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그때 유튜브로 봤을 때는 화장실이 되게 없다고 들었었는데, 물론 아까 그 하단에서 이렇게 엄궁까지 넘어오는 데는 많이 없는데 조금만 지나니까 바로 이렇게 화장실이 자주자주 있네요. 삼락 아니라서 그런지 아무래도 화장실이 충분히 있고, 그리고 계속 초록초록해요. 계속 이렇게 풀떼기가 많고 <laughs> 물도 있고 풀도 많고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길도 다행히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다니기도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무래도 좀 강변로 이렇게 뭐 삼락 이렇게 돼서 길이 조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반바지를 입고 왔거든요. 산길이 없을 것 같아서 다행히 뭐 아직은 뭐 벌레 물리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항상 걸어 다니실 때는 스프레이 필수입니다. 저는 그 제일센님한테 선물 받은 게 있어가지고 항상 그거 잘 뿌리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여러분들은 이번 주말 뭐 하시는지? 저는 이번 주말에 서울을 갑니다. 서울에 <laughs> 전시회 보러 갑니다. 꼴값 떨러 갑니다. 네. <laughs> 갑자기 진짜로 전시회 꽂혀가지고 다양한 전시회를 좀 걷고 보고 오려고 합니다. 제가 아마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어디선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뭔가 평소에 영화를 보고 드라마를 보고 책을 읽고 전시회를 보고 하면 평소에 제가 못했던 생각들을 그때 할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다양한 생각들을 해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뭐 얼마 전에 조승연님 유튜브를 보다가 자기개발에 관련된 게 있던데, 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 우선 development가 있고 cultivation이 있다. 근데 저는 보니까 거의 하고 있는 게 거의 cultivation이더라고요. 뭔가 저 이런 커리어 쪽에 이런 스펙 쌓기보다는 그냥 내 만족, <laughs> 네, 나의 만족. <laughs> 네, 누가 보면 그냥 배부른 짓거리 하네라고 할 수 있는 그 cultivation을 제가 참 즐겨서 잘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조금 더 cultivating을 <laughs> 잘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체력이 중요하니까요. <laughs> 아, 근데 이 길은, 어, 러닝하기 되게 좋은 길인 것 같아요. 길도 되게 잘 돼 있고 거의 직진이고, 네, 뭐 차가 있거나 신호에 이렇게 걸리거나 그런 게 거의 없어가지고 오히려 오르막 내리막도 없고 해서 오히려 러닝하기 좋은 길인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걷기보다는 러닝하기가 딱인 그런 길. 갈맷길 육 다시 일 코스. 전 뭐 러닝을 잘 안 하지만 그래도 그냥 제 생각에는 러닝하기 좋은 길인 것 같습니다. 추천합니다.